오늘날의 전투기들은 저마다의 출신 국가가 가진 과학기술의 총집약체다. 특히 초음속 비행이 가능한 군사강국의 주력급 전투기들은 속도라는 측면에 있어서 지상을 달리는 자동차와는 말 그대로 하늘과 땅의 차이를 보여준다. 이렇게 전투기와 자동차의 기술 격차가 벌어진 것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로 전투기의 심장이 왕복 엔진에서 제트엔진으로 바뀌면서부터라고 할 수 있다. 제트엔진을 탑재한 전투기들은 왕복 엔진을 사용하던 시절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속도로 비행할 수 있었고, 냉전 시대에 치열했던 군비 경쟁 아래 상대보다 더 빨리, 더 높이, 더 멀리 날기 위해 기술력의 발전 또한 급속하게 이루어졌다. 따라서 오늘날 세계 주요 군사강국의 주력급 전투기들은 기본적으로 초음속 비행이 가능하며 적어도 마하 1.8 내외, 경우에 따라서는 그 이상의 최고속도를 낼 수 있다. 대한민국 공군에서 운용하는 전투기 중 가장 빠른 기종은 F-15K로 애프터버너 사용 시 마하 2.5에 달하는 최고속도를 자랑한다. 또한 한국항공우주에서 최근 시험 비행 중에 있는 국산 전투기 KF-21의 경우에는 카탈로그 스펙 기준으로 마하 1.81의 최고속도를 목표로 개발 중에 있다. 그런데 이러한 격차에도 불구하고 제트 전투기의 속도로 도전하는 자동차들은 존재해왔다. 지상 최고의 속도를 달성하는 것을 제1순위의 가치로 두는 슈퍼카와 하이퍼카들이 그 주인공들이다. 슈퍼카 및 하이퍼카 제조사들 중 일부는 자사 차량의 성능을 홍보하기 위해 전투기와의 1대1 대결을 종종 벌여왔다. 물론 아무리 지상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슈퍼카라고 할지라도 음속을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제트 전투기들은 넘사벽의 상대다. 특히 항공기는 이륙하기 시작한 이후로는 노면과 랜딩 기어가 접촉한 상태에서 발생하는 구름 저항이 사라지기 때문에 노면을 붙잡고 나아가야 하는 자동차에 비해 훨씬 더 빠르게 가속할 수 있다. 이 때문에 자동차와의 속도 대결에서 항공기가 절대적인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슈퍼카와 전투기 간의 속도 대결은 대개 전투기 쪽에 어마어마한 페널티를 걸고서 진행하게 된다. 주로 단거리를 달리거나 반환점을 설정 후 돌아오는 등 전투기에게 매우 불리한 조건을 거는 식이다. 물론 이렇게 명백하게 자동차 쪽에 유리한 조건으로 대결을 진행함에도 불구하고 절대 다수의 사례에서 전투기가 일방적으로 승리한다. 이번 영상에서는 주요한 전투기와 자동차의 속도 대결을 알아본다. 2007년에 벌어진 이 대결은 당시 전 세계의 자동차 애호가들 사이에서 화제가 된 바 있다. 당시 스텔스 전투기를 모티브로 디자인했다고 대대적인 홍보를 했던 람보르기니 레벤톤이 실제 전투기와 맞대결을 벌인다는 사실만으로도 굉장한 화제성을 만들어냈기 때문이다. 람보르기니 레벤톤은 당시 플래그십 슈퍼카였던 무르치엘라고를 기반으로 디자인 변경과 성능 향상이 적용된 한정판 모델이다. 특히 극단적인 직선 기조의 강조와 삼각쐐기형 램프류 등 오늘날 람보르기니 디자인의 주요 요소들이 처음으로 구현된 모델이기도 하다.
레벤톤에 탑재된 6.5리터 람보르기니 V12 엔진은 최고 출력 650마력의 성능을 내며 최고 속도는 시속 340km에 이른다. 스텔스 전투기를 모티브로 디자인된 슈퍼카와 맞대결을 벌인 전투기는 이탈리아 공군에서 운용하고 있는 파나비아 토네이도다. 토네이도는 영국, 독일, 이탈리아 3개국이 공동 개발한 전술기로 저공 침투 능력과 지상 타격 능력을 중시하여 개발된 가변익 전폭기다. 토네이도는 방공요격에 특화한 ADV와 지상 타격에 특화한 IDS, 그리고 전자전 특화 기체인 ECR의 세 가지 변형이 존재하며 이번에 대결을 벌인 토네이도는 IDS 버전이다. 토네이도에 탑재된 엔진은 영국과 독일, 이탈리아의 3개국 합작회사 터보유니온의 RB199 엔진이다. RB199 엔진의 최대 추력은 8,992파운드, 애프터버너 사용 시 15,736파운드의 성능을 내며 이 엔진을 쌍발로 탑재한 토네이도는 마하 2.2에 달하는 최고 속도를 자랑한다. 레벤톤과 토네이도의 대결은 3km 길이의 활주로에서 드래그 레이스를 벌이는 방식으로 진행되었다. 이 대결에서도 스타트 직후에는 레벤톤이 뛰어난 순발력을 발휘해 토네이도를 앞서 나갔다. 하지만 이번에 대결을 펼친 토네이도 IDS는 앞서 언급했듯이 저공 침투에 특화된 전폭기다. 특히 지상과 가까운 초저공 비행에서도 무려 시속 1480km로 내달릴 수 있다. 따라서 토네이도는 이륙을 하고 랜딩 기어를 수납한 시점부터 이미 최고속도인 시속 340km로 달리고 있었던 레벤톤을 너무도 가볍게 추월하면서 대결은 레벤톤의 아쉬운 패배로 끝이 났다. 하이퍼카의 끝판왕으로 일컬어지는 부가티 시론. 그 부가티 시론도 2021년 전투기와의 대결을 벌인 바 있다. 바로 동향인 프랑스의 최신예 4.5세대 전투기인 라팔과의 대결이다. 라팔에게 도전장을 내민 부가티 시론 스포트는 원본 시론과 동일한 1500마력의 최고 출력과 163.2kg 포스미터의 최대 토크를 뿜어내는 8.0리터 W16 쿼드 터보 엔진을 사용한다. 하지만 경량화 소재 적용으로 시론 대비 18kg의 중량 절감을 달성하고 서스펜션 설정과 토크 vectoring 시스템을 조정해 조종 성능을 크게 개선한 모델이다. 시론 스포트의 도전을 받아들인 전투기 라팔은 미라주 시리즈로 유명한 프랑스 다쏘 아비아시옹에서 개발한 중형 다목적 전투기다. 그 중에서도 시론과 대결을 벌인 라팔은 해군용 함재기 사양인 라팔엠으로 항공모함 이착함에 필요한 장치들과 기골 강화 등이 적용되어 있는 기종이다. 라팔은 사프란 그룹의 M88 엔진을 쌍발로 탑재한다. M88 엔진은 밀리터리 파워 11,250파운드, 애프터버너 사용 시 16,850파운드의 추력을 발휘하는데 이는 현재 FA-18 레거시 호넷과 P-50 고등훈련기에 탑재되는 제너럴 일렉트릭의 F404 엔진과 동급의 성능이며 이 성능을 F404 엔진 대비 훨씬 작은 크기와 138kg이나 더 가벼운 중량으로 달성했다는 것이 이 엔진의 자랑거리다. 그리고 이 작고 강한 엔진을 쌍발로 탑재한 라팔엠은 마하 1.8의 최고 속도를 지니며 마하 1.4의 속도로 초음속 순항이 가능하다. 활주로에서 드래그레이스의 형태로 펼쳐진 두 프랑스의 자존심 대결에서는 지상에서 막강한 가속력을 앞세운 부가티 시론이 유리하게 보였다. 출발 직후 350m 부근에서 부가티 시론은 이미 시속 210km로 가속해내고 있었고 그때까지만 해도 라팔엠은 부가티 시론의 뒤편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라팔이 이륙을 한 시점부터는 그 모든 상황이 반전되었다. 지상속도 시속 260km 부근에서 이륙한 라팔엠은 너무나도 가볍게 시론을 추월해버렸기 때문이다. 그래서 두 프랑스산 머신의 자존심 대결은 역시 항공기의 승리로 끝이 났다. 지금까지는 슈퍼카와 하이퍼카가 전투기에 도전장을 내민 사례다. 그렇지만 지상을 달리는 자동차 기술력의 최고봉이라 할 수 있는 포뮬러1 경주차가 대결을 신청한다면 어떨까? 2014년 당시 전투기와의 속도 대결에 사용되었던 레드불 F1팀의 경주차는 최고속도 시속 380km의 성능을 자랑하며 차량의 무게와 공기역학적 특성 등 모든 면에서 도로 주행용 차량과는 궤를 달리하는 존재다. 그렇다면 지상 최강의 포뮬러1 경주차와 맞붙게 될 전투기는 어떤 기종일까? 당시 대결에 나선 전투기는 다름 아닌 호주 공군의 FA-18 호넷이다. FA-18 호넷은 구 맥도널 더글라스가 개발한 중형 다목적 전투기로 영화 탑건 매버릭의 주역인 FA-18 EF 슈퍼 호넷보다 먼저 등장한 기종이다. 앞서서 이 기종을 레거시 호넷이라고 언급한 이유는 이 기종을 바탕으로 완전히 재설계한 대형 기종인 슈퍼 호넷과 구분하기 위해서다. 특히 레거시 호넷은 현재 현역으로 뛰고 있는 미국의 핀 시리즈 4세대 전투기들 가운데 상대적으로 부족한 가속력과 최고속도를 가졌다. 최고속도는 마하 1.8로 마하 1을 가볍게 넘나드는 다른 핀 시리즈 4세대 전투기들 가운데 가장 처진다. 이 전투기에 도전장을 내민 레드불 F1 경주차는 자동차 기술의 끝판왕격인 존재다. 그런데 상대인 호넷은 가속력과 최고속도 면에서 다른 전투기에 비해 부족한 부분이 있다. 따라서 이번 대결은 이전과는 달리 꽤나 해볼만한 대결이라고 여겨졌다. 특히 이번 대결에서 출발 신호가 떨어지자마자 레드불의 F1 경주차가 압도적인 가속력으로 앞서 나가고 있을 때까지는 그러했다. 그러나 호넷이 하늘로 날아오르자마자 전세는 완전히 역전. 호넷은 F1 경주차에게 초음속 전투기의 위험을 제대로 확인시켜 주었다. 특히 호넷은 당대 서방 전투기들 가운데 순간 선회력을 대단히 중시하는 기종이었기에 서킷을 도는 방식으로 진행된 이번 대결에서 F1 경주차를 더욱이 압도할 수 있었다.
이 대결 역시 자동차의 완패로 끝난 것이다. 이 대결에서 F1 경주차의 운전대를 잡았던 드라이버 다니엘 리카르도는 호넷의 완승이라며 호넷이 이륙하면서 차가 비행기 때문에 뒤집어지지 않기만을 기도했다고 술회했다.